기록이 깨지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
맞아요. 이천십삼 십사 시즌 아이비케이 카리나 선수가 백 킬로미터. 이제 세 번째 정관장의 메가 선수입니다. 자, 문성민 선수가 기대를 한다고 했는데요. 첫 번째 서브 일단 넘어갔습니다. 구십 킬로미터. 어, 인이에요. 오, 구십일.
자, 이게 가운데만 들어가도 조금 더 속도 붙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자, 인입니다. 구십이. 자, 구십, 구십일, 구십이로 조금씩 빨라졌습니다.
한 세 번 더 해야 되겠는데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네, 주장으로 선임이 되어 있고요. 자, 김연경 선수와 또 아본단자 감독이 이끄는 이제 브이스타 팀인데 아본단자 감독도 오늘 굉장히 재밌게 즐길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지금 이미 좀 신이 나 있으시잖아요.
네. <laughs> 아, 어린 선수들이랑 같이 있다 보니까 네, 친구들 따라서 뭐 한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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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어,
<laughs>
어, K스타의 지금 양효진 선수를 미나요?
어, 지금 브이스타도 브이스타도 같은 걸 준비해가지고
어. <laughs> 약간 다른데요, 아까 느낌이랑. <laughs>
아, 이거 그 얼마 전에 제니 씨가 쳐서 좀 유행이 됐던 그거 같은데.
어.
<laughs>
<laughs> 아, 역시.
아, 김연경 선수가 저기
선수 그 득점이 나야 되는데 지금 템을 많이 준비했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자, 이번엔 브이스타 단체. 한 번 더. 자, 열 명 단체입니다. 열 명 단체. 어! <laughs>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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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압도적이에요.
<laughs> 네.
어, 야스민 선수도 아, 그루브가 역시 좋아요.
적극적으로 다들.
김연경 선수가 제일 신났습니다.
<laughs>
바로 이게 유닛. 김다인, 김세빈의 속공. 자, 오지영 높게 메가 쪽. 자, 지금도 길었는데요. 범실입니다.
네.
자, 양팀 다 범실이 지금 어, 강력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시간차로 들어왔습니다.
네.
강소휘의 득점. 자, 강소휘 선수.
강소휘.
김연경 리시브. 오른쪽 백어택 메가. 어, 문정원 나이스 디그. 실바의 반격. 자, 유효 블로킹 됐습니다. 오지영. 다시 메가 백어택. 아, 수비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바 블록 아웃입니다.
역시.
실바 득점.
<laughs> 약간 지금 총대 메고 <laughs> 퍼포먼스를 한 것 같은데.
인도네시아의 메가 선수.
예. 자, 폼프 택시 강소휘가 밀어 넣었습니다. 김연경 강타. 디그 성공. 문정원 실바. 자, 백어택 메가 아웃이군요. 범실이 나왔습니다.
비디오 판독.
좀 더 내면 세트 끝나는데 그렇게 되면 삼십육 대 삼십육 동점이기 때문에 승패를 가위바위보로 <laughs> 가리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퍼포먼스는 봐야죠. 준비한 건 봐야죠. 염혜선, 박정아, 야스민, 메가, 폼푼. <laughs> 아, 야스민 선수.
<laughs> 노래를 몰라요.
잠깐만, 잠깐만.
다 같이.
네.
<laughs> 아, 무반주. 아, 너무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지금까지.
석 선수와 표승주 선수의 인터뷰 어, 이어지겠습니다.
네, 우리 감독님들 입장합니다. 자, 우리 양팀의 감독님들께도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올스타전에 한번 나오면 계속 나오고 싶은 마음이 들 것 같아요.
너무나 소중한 경험이니까.
네.
네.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정면 보시고요.
자, V리그를 대표하는 사십 명의 스타들과 함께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V리그 올스타전.
저희가 V리그 하면 파이팅 한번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면 보시고 팬 여러분도 함께해 주세요. V리그!
네.
조금 더 목소리 크게 V리그!
<laughs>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또 팬분들이 이렇게 삼산체육관을 가득 채워주신 덕분에 어, 정말 뜨겁게 좀 즐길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파이팅 한번 크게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V리그! 네, 단체 사진.